네, 이번 2강에서는요, 우리 토익 스피킹의 전반부 Part 1부터 3까지 어떤 식으로 문제가 진행이 되는지 화면을 통해서 좀 더 상세하게 한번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각각의 문제가 진행이 될 때 준비 시간 또는 답변 시간에 어떤 식으로 내가 내 공부를 하셔야지, 연습을 하셔야지 좀 더 쉽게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 그 전략, 팁에 대해서도 한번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학생들이 파트별로 궁금해하는 사항들에 대해서 질문을 한번 뽑아서 답변까지 같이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선 오늘 Part 1, 2, 3를 한번 같이 볼 건데요. Part 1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 큰 소리로 지문 읽는 그런 문제였죠. 우선 문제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항상 토익 스피킹은 그쵸, 모든 문제가 시작되기 전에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는지 그 방법을 안내를 해주는 direction 화면을 이렇게 보게 될 거예요. 근데 막상 우리가 시험을 볼 때는 이 부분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죠. 왜냐면 이미 공부를 하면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는 다 알고 시험을 보러 갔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도 간단하게 몇 가지만 짚고 한번 넘어갈 텐데요. 우선 Part 1 같은 경우에는 direction 화면에서 우리가 두 가지. 네, 우선 첫 번째로 45 seconds to prepare 이라고 해서 준비 시간 45초, 그리고 45 seconds to read 에서 답변 시간 45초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그냥 확인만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죠. Direction 화면이 끝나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화면에는 지금처럼 지문이 하나 보일 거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우리가 시간을 측정을 하는데 준비 시간 45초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답변 시간 마찬가지로 45초를 확인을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일단 Part 1은 진행이 될 거고요. 그럼 우리가 도대체 Part 1에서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도 간단하게 한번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네, 다시 우리가 준비 시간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지문이 있을 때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냐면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는 실제로 그냥 문장들이 무작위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하나의 내용, 그쵸? 하나의 정보를 전달을 하는 거예요. 내가 공항에서 어떤 정보를, 혹은 마트에서 어떤 정보를, 혹은 내가 전화를 그쵸, 거는 사람들에게 어떤 정보를, 큰 정보를 하나 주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적으로 쭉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서 끊어읽기, 어디쯤에서 내가 끊으면 좋은지를 늘상 체크를 하시면서 한번 읽어보셔야 되고요. 쭉 읽다 보면 우리가 잘 안 되는 거죠. 발음이 안 되는 부분이 반드시 나올 거예요. 그랬을 때는 바로 즉석에서 두 번 혹은 세 번 정도 연습을 해서 그 발음을 좀 익숙하게 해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읽다가 잘 모르는 발음 나오면 혹은 어려운 발음 나오면 연습하고, 또 쭉 읽다가 어려운 발음 나오면 연습을 하고, 또 쭉 읽다 보면 우리가 Part 1 같은 경우는요. 또 억양 중에서도 A, B, and C라고 해서 나열식 구조가 반드시 나오게 되니까 그런 부분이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로 억양 연습까지 같이 해주셔서 45초를 쓰시면 될 거예요.
특히 이 지문 같은 경우 ETS 지문은 반드시 30초에서 35초면 끝이 날 거고요. 대부분의 학생들의 경우에는. 그래서 10초에서 15초가량의 우리가 충분히, 그쵸, 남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읽는 도중에 발음이라든가 억양을 충분히 테스트를 할 수 있을 거고요. 이렇게 해서 준비 시간이 끝나고 나면 막상 답변 시간이 시작이 됐을 때는 너무 작은 부분, 그죠? 발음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기보다 내가 지금 어떤 지문을 읽고 있는지 전체적인 내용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읽어보시면 훨씬 더 실수 없이 자연스럽게 읽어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Part 1 관련해서 학생들이 또 자주 하는 질문을 한번 뽑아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학생들이 화면에 억양이나 끊어읽기 이런 거 좀 표시하고 싶은데 가능한가요? 라고 물었는데 실제로 토익 스피킹 시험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펜도 그리고 노트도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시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화면에다가 이런 거 표시를 하는 건 불가능하겠죠. 두 번째로 모르는 발음이 나오면 어떻게 하나요? 당연히 모르는 발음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일단 몰라도 시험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뭐 방법이 없을 거예요. 최대한 스펠링 보고 우리가 정확하게 읽어내시는 거 중요하고요. 특히 학생들이 조금 잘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고유명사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실제로 ETS에서는요. 이 고유명사에서는 약간 틀리는 거 충분히 우리가 유도리 있게 채점을 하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했으니까 고유명사 때문에 내가 조금 실수를 하는 부분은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로 학생들이 읽다가 틀리면 어떻게 하나요? 당연히 우리는 로봇이 아니죠. 그래서 읽다 보면 아무리 잘하는 사람도 틀릴 수는 있어요. 근데 잘못 읽었을 때 정보가 전달이 안 되겠죠. 다시 한번 그 단어 읽고 자연스럽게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한 번 정도는 말 그대로 실수기 때문에 점수에 거의 영향이 없고요. 근데 이게 두 번, 세 번 늘어나면 뭐예요? 실수가 아니라 실력이죠. 그래서 두 번, 세 번 이상 틀린다 하시면 당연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거고 한 번 정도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다 읽고 시간이 남으면 어떻게 하나요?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보통의 정상적인 학생들 거의 1000명 중에 999명은 보통 30초에서 35초면 지문을 다 읽게 될 거예요. 남아있는 10초 동안에 다시 한번 읽는다고 해서 크게 점수 올라갈 일 거의 없으니까요. 그냥 조용하게 기다리시면 전혀 문제 없을 거고요. 그래서 한 번을, 그쵸, 정확하게 잘 읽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로 이번에는 사진 묘사하는 문제 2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네, 마찬가지로 direction 하면 시작이 될 건데 그렇게 중요하진 않겠죠. 두 가지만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로는 30 seconds to prepare 해서 준비할 수 있는 시간 30초, 그리고 45 seconds to speak 이라고 해서 답변할 수 있는 시간은 45초가 주어진다는 점, 이 두 가지만 체크하고 direction 넘길게요. 네, 당연히 이제 화면이, 그쵸, 문제가 시작되면 화면에는 지금처럼 사진이 하나 보일 거고요. 아래쪽에는 준비 시간 30초가 체크가 될 거고 준비 시간이 끝나면 그대로 이 상태에서 네, 밑에 있는 시간만 바뀌어서 답변 시간이 45초가 주어지겠죠.
1강에서도 간단하게 우리가 소개를 드렸는데요. 지금 준비 시간은 30초인데 답변 시간은 45초다. 여기에 맞는 정확한 전략이 없으시면은 고득점을 받기가 실제로 고득점뿐만이 아니라 레벨 5, 6를 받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죠. 우선은 우리가 답변을 하실 땐 당연히 문장으로 답변을 하셔야지 내가 단어 몇 개만 나열을 하시면은 사실은 레벨 5도 턱도 없죠. 뭐 아마 2, 3 정도밖에 안 나올 거고요. 당연히 답변을 하실 때는 우리가 45초 동안에 문장으로 답변을 하셔야 되는데요. 준비 시간은 아까 어땠어요? 고작 30초밖에 없었죠. 그래서 시간이 적기 때문에 준비 시간에도 문장으로 준비를 하게 되면 당연히 준비를 완벽하게 할 수가 없겠죠. 특히 이 2 같은 경우에는요. 높은 점수를 받는 학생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도 거의 45초 동안에 15문장 이상을 설명을 하는데 준비 시간에 15문장을 준비를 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느냐? 준비를 하는 시간에는 여기서 간단하게 단어만 찾으시는 거예요. 장소 같은 경우에는 street만 찾는 거지 this picture was taken 이러고 있으시면은 안 된다는 거죠. 여기 있는 표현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걷고 있으면 walking 이 정도만 찾으셔야지 many people are walking on the street 이러고 있으시면은 절대적으로 시간이 모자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단어들만 딱딱 짚어두시고 집에서 실제로 연습을 하실 때 단어만 갖고도 walking만 가지고도 many people are walking 혹은 아까 street만 가지고도 this picture was taken at a street 이라고 바로 문장으로 바꿀 수 있도록 충분한 연습이 됐을 때 우리는 토익 스피킹 2에서 높은 점수를 받으실 수가 있을 거고요. 네, 넘어가서 우리 Part 2에서 그럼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것들 몇 가지 뽑아서 네, 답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학생들이 그쵸? 단어를 모르면 어떻게 하나요? 분명히 동작이 눈에 보이긴 하는데 영어 단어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모를 수밖에 없겠죠. 다른 단어로 그쵸? 우리가 쉬운 단어로 바꿔서 표현을 하셔도 되고요. 실제로 한두 개 정도는 설명을 안 하신다고 해도 전혀 무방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한 여자가 아기를 안고 있어요. 아기를 안다라고 할 때 동사가 굉장히 쉬울 것 같은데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죠. 실제로 이 동사를 아는 학생들의 확률은 거의 50%가 안 되거든요. 저도 실제로 이 단어를 굉장히 늦게 배웠었고요. 아기를 안다라고 할 때는 hold라는 단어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a woman is holding a baby라고 하시면 되는데 모르겠다는 거죠. 이럴 때는 좀 바꿔서 설명을 하시는 거죠. Take care of, 그쵸? 그래서 돌보다라고 해서 a woman is taking care of a baby라고 설명을 하시면 충분히 만점까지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조금 다른 표현으로. 두 번째도 그쵸. 기출문제인데요. 실제로 남자가 길거리에서 이렇게 빗자루를 들고 막 쓸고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실제로 쓸다라는 단어를 학생들이 잘 모른다는 거죠. 이것도 아는 학생들의 비율이 실제로 절반이 안 되는 거고 이때도 설명을 안 할 수도 있겠지만 다른 단어로 바꾸시면 되겠죠. clean이라고 해서 a man is cleaning the street 이라고 답변을 하시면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쉬운 단어로 바꾸셔도 괜찮고요. 혹은 도저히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그거 살짝 빼고 다른 거 설명 충분히 잘하시면 높은 점수 받는 데는 전혀 문제 없으실 거고요. 두 번째로 또 학생들이 to 할 때 보면 관계대명사를 활용해서 되게 복잡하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가령 예를 들면 a man is wearing a shirt, 그죠? 셔츠를 입고 있다. And he is reading a book 해서 그죠? 셔츠를 입고 있고 그 다음에 책을 보고 있다. 따로따로 설명을 하셔도 만점 받아요. 실제로 저도 Part 2 설명할 때는 이렇게 다 끊어서 천천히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까 1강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이 시험은 외국인끼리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짤막하게 전달을 할수록 훨씬 더 그쵸, 전달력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일부 학생들이 괜히 여기다 관계대명사를 써서 a man who is wearing a shirt is reading a book 이라고 해서 괜히 문장을 되게 복잡하게 만드는데, 물론 자연스럽게 잘 하시면 점수를 받을 수 있겠지만 이게 실제로 자연스럽지 않을 때는 끊어서 얘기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전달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굳이 어려운 표현 절대 쓰실 필요 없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사진에 그쵸? 실제로 사진이 너무 어려워서 설명할 게 별로 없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는데 이럴 때도 실제로는 Part 2 같은 경우에는 내가 느껴지는 느낌을 쓰셔도 돼요. 이 부분을 학생들이 좀 걱정을 하는 게 토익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비슷한 문제가 있었죠. Part 1을 보면 사진을 보고 문제를 이렇게 답을 찾는 데 있어서 토익에서는 Part 1에서 내가 느껴지는 느낌대로 예측을 해서 답을 쓰시면 오답이 돼요. 근데 토익 스피킹 같은 경우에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내 생각에 저 남자는 되게 지루해 보인다. 실제로 제가 어제도 토익 스피킹 시험을 한번 봤었는데 거기 사진에도 세 명이 등장을 했는데 두 명은 정말 열심히 일을 하는데 한 명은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 남자 되게 지루해 보인다. Look very bored라고 해서 그렇게 설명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혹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내 생각을 그쵸? 혹은 내 경험담을 쓰셔도 돼요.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도 뭐 회의를 할 때 자주 그쵸? 뭐 지루한 적이 있었다라거나 해서 이런 점들을 추가를 하셔도 토익 스피킹에서는 다 그쵸? 사진을 보고 판단했다고 생각되는 모든 표현들은 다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꼭 사진에서 설명할 게 없으시면은 다른 내용들을 사진이랑 연관시켜서 설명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넘어가서 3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3 같은 경우에는 네, 마찬가지로 direction 하면 몇 가지만 체크를 할 건데요. 첫 번째로 no preparation time is provided 해서 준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정말 여기에 대한 전략이 확실하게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 이제 네, 50 seconds to prepare에서 prepare가 아니라 response죠. 그래서 15초 답변 시간인데 4번, 5번은 15초 그리고 6번은 30초 답변 시간 꼭 한번 확인하고 네, 문제 한번 볼게요. 처음에 이제 문제가 시작이 될 땐 바로 질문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imagine으로 시작하는 direction 화면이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여기 맨 마지막에 about 다음에 snacks, 그죠? 주제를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이 실제로 지시문 읽어주는 게 한 5초 정도 될 거고 이 5초가 끝나고 나면 본격적으로 이제 문제가 시작이 될 거고요. 네, 4번 문제 화면에 질문이 보이고 답변 시간 바로 진행이 되는 거죠. 물론 보이고 이 질문을 쫙 읽어주고 질문이 끝난 다음에 답변 시간 15초가 바로 시작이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5번 질문 그쵸? 화면에 보이면서 읽어주고 15초 답변 시간 그리고 마지막으로 6번 문제 내 질문 보여주고 마지막으로 답변 시간 30초 주어질 예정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그죠? 1강에서도 얘기를 했듯이 여긴 지금 준비 시간이 없다 보니까 학생들이 답변을 할 때 바로바로 답변하기 힘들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전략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앞으로 다시 넘어가서 네, 이 부분이 실제로는 가장 중요했어요. 여기 지금 토익스피킹 3 시작을 할 때 imagine부터 해서 쫙 이렇게 읽어주는 시간이 약 5초 정도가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이 시간 동안에 학생들이 많이 준비를 할수록 굉장히 높은 점수 그리고 쉽게 쉽게 이 문제를 접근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이 지문을 쫙 읽어줄 때 우리는 지문을 따라 읽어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부분, 그쵸? 네, 주제를 한번 꼭 확인을 해야 되고 주제에 관한 브레인스토밍을 많이 하시는 게 앞으로 문제를 푸는데 너무너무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근데 브레인스토밍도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알아야지만 잘 준비를 할 수 있을 거고요. 크게 두 가지를 하시면 돼요. 첫 번째로는 what, 그리고 두 번째로는 when. 필기가 별로 안 좋네요. 네. 그래서 두 가지를 한번 찾아보시면 되는데 what이라는 건 아무래도 스낵으로 주로 뭘 먹니, 그쵸? 라고 했을 때 생각보다 금방 생각이 잘 안 나죠. 스낵은 뭐 먹는 거 뭐 있을까요? 아무래도 뭐 potato chips 이런 것도 있을 거고 팝콘 이런 것도 있을 거고 해서 이런 것들 몇 개 준비를 하시고요. 두 번째로 조금 더 시간이 되신다면 when이라고 해서 내가 스낵을 먹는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은 어제 저는 TV 보면서 먹었던 것 같아요. 혹은 저는 배고플 때도 자주 먹기도 하고 이렇게 우리가 미리 문제를 시작하기 전에 스낵에 대한 브레인스토밍을 많이 해두시면 앞으로 이제 어떤 질문이 나와도 우리는 편하게 답변을 할 수 있으실 거고요. 네, 이렇게 준비를 해둔 다음에 질문이 화면에 보이기 때문에 항상 Part 3 질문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대답을 해주시고 네, 그렇게 답변을 하시면 아무래도 조금 더 쉽게 이 3를 네, 우리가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추가적으로 지금 네, 2015년 5월부터는 신유형이라고 해서 약간 바뀐 문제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어디가 바뀌었냐면 이 윗부분이 바뀐 거예요. 이거 지금 신유형인데 여기 한번 살펴볼게요. Imagine에서 you are talking on the telephone with your new friend에서 친구랑 얘기한대요. 근데 결국에는 seeing a movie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같다는 거죠. 그럼 그 전에는 문제가 어땠냐? 원래 문제는 이랬던 거예요. Imagine 한 다음에 마케팅 회사에서 리서치를 할 거고 대답을 해줘라. 이거 하나밖에 안 바뀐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마케팅 회사에서 네, 이렇게 리서치를 한 거에 대해서 대답을 하는 거였고 지금 바뀐 건 친구. 특히 제가 어제 봤던 거는 친구가 아니라 사업 파트너랑 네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주제에 대해서 답변을 해줘라라는 그런 얘기였고요. 이 지시사항이 바뀐 건 학생들이 문제를 푸는데 전혀 실제로는 지장이 없으니까 걱정을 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Part 3 관련해서 자주 하는 질문. 우선 화면이 질문에 보이나요? 라고 했는데 방금 봤던 것처럼 네, 화면에 질문이 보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답변이 바로 생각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까도 얘기를 했던 것처럼 우리가 주제가 나왔을 때 브레인스토밍을 완벽하게 해두시면은 당연히 이런 걱정들은 하실 필요가 없으시겠죠.
세 번째로 방금도 얘기를 했지만 첫 답변을 할 때 질문을 그대로 이용해도 감점이 안 되나요? 라고 했는데 저도 그대로 이용을 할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워낙 짧다 보니까 해서 그대로 이용을 하셔도 전혀 감점 없고요. 네, 이번에는 답변을 하고 시간이 남으면 어떻게 하나요? 네, 일단은 그죠. 여기서는 주제를 벗어나지만 않으면 크게 문제 없어요. 그래서 스낵에 관해서 물어봤는데 답변을 하고 더 할 말이 없으면 그냥 스낵 관련해서 아는 표현은 다 집어넣어서 얘기를 하시면 실제로는 점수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물론 한계는 있겠지만 그래도 내가 한두 문장만 대답하는 것보다 남아있는 시간은 가급적이면 꽉꽉 채워주시는 게 가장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 방법이고요. 마지막으로 또 많이 궁금해하는 게 4번, 5번, 6번 답변을 하다 보면 방향이 바뀌죠. 분명히 처음에는 싫다고 했는데 나중에는 싫다고 하니까 할 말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좋다라고 바꿔도 가능하냐고. 실제로 ETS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우리는 학생들이 대답이 얼마나 진실한지는 전혀 관심이 없다. 오히려 진실하지 않더라도 다양한 표현을 통해서 다양한 문장을 답변을 했을 때 우리는 가장 좋은 점수를 주겠다. 그리고 이 내용을 꼭 학생들한테 전달을 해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짓말이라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본인이 알고 있는 표현은 최대한 많이 활용해서 답변 시간 꽉꽉 채울 수 있으시면 가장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우리는 Part 3 같이 한번 여기 Part 1, 2, 3에 대해서 우리는 전략 그리고 질문에 한번 답변을 드렸고요. 우리 다음 강의에서는 4, 5, 6에 대해서 우리 전략 그리고 마찬가지로 질문을 한번 네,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